안녕. 저희는 이제 끝나서 민증을 만들러 가는데요. 어. 야, 부끄러워. 그러면 민증 만들기 전에 다시 봐요. 안녕.
안녕.
민증 만들러 왔는데 둘 다 민증 처음 만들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뭐 하고 왔죠?
민증 만들고 왔어요. 그래서 삼 주에 찾으러 오라 했는데 삼 주에는 설날, 설날이 연, 설날 연휴예요.
음, 쫄보매네, 쫄보.
그래가지고 그래서 들어올 때는 문 앞에서 휴! 한 박자 쉬고 들어왔어. <laughs>
<laughs> 아유, 쫄보. 아,
손에서 그래서 이, 그거 냄새나. 그치?
아 냄새 좀 꿀이네.
응.
저희는 항상 풍선과 함께 합니다. 짜잔.
짜잔!
그리고 이거 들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.
그리고 이거는 저희 학교 급식으로 나온 요구르트인데 제가 하나 쌤 쌤,
씨앗씨앗이에요?
쌤 한번 먹어볼게.
어, 예나 너 빛나.
오늘은 여기까지.